아니 고연포 초가스 하고 싶어. 원거리 초가스 무시하지 마셈. 사실 무시해도 되긴 함. 무시하셈. 초가스는 포식을 할 때마다 점점 사거리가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일단은 착취를 갈 건데 좀 안정적으로 하겠다는 거죠. 일단 이렇게 들고 생각해보자. 아 나도 치속 들고 싶은데 또! 또 베인이나 씨 룰루 같은 거 나오면은 나 혈압 올라서 잠 못 자. 일단 주라기 초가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어 라이즈 진짜로 좆될 뻔했다. 치속 갔으면은 지금 숨도 못 쉬고 있어 임마. 치속 초가스 십오 분, 치속 지속시간 영 초. 야 일단 재생의 바람에 도란방패 들었기 때문에 라인전은 수월하죠. 오늘은 무슨 뉴메타임? 뉴메타 아닌데요? 정석인데요? 귀여운 초가스 찡을 해보겠습니다. 아 야미! 큐선마하고 연운 든 다음에 배째라 식으로 가야겠다. 솔직히 연운 초가스는 신이야. 모든 그게 후반을 위해 설계돼 있잖아. 이게 나와서 쓰지 임마. 어 위험. 어? 실패! 아. 아우씨! 개맛있고? 아 영 점 일 초 늦게 잡아서 다행이다. <laughs> 쌍버프 너무 맛있고.
못 맞췄지롱.
아! 제, 제, 제 노플 노플.
못 맞췄지롱.
먹어 먹어. 야미! 아 완전 야미해. 낭만 다 뒤졌다. 낭만 특. 막템만 낭만 가고 낭만이라 우기면 됨. <laughs> 구십오 년생 고연포 초가스 간다. 나도 빨리 연운 채워야 되는데. 근데 일단은 똑같이 후반 가면 라이즈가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쟤보단 잘 컸으니까. <laughs>
못 맞췄지롱.
오케이, 니가 최고야.
아, 뭐야! 아니! 아! 와, 나 진짜! 어, 나 진짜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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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가슴이 두근두근 했네. 먹었으면 됐죠, 진짜. 그 초가스는 킬 한번 먹을 때마다 육 렙 기준으로 추가 체력 백육십이기 때문에 킬 궁으로 먹을 때마다 칠백 원 먹은 거임. 아씨, 세 명이네. 아, 궁 못 먹고 간 게 너무 아쉬워. 그냥 궁으로 한번 먹어야겠다. 아니, 이거 근손실화 궁 제때제때 안 먹어주면 바로 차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. 아니, 아, 됐다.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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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메. 어, 몰라 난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니마, 아니 오자. 네.
못 맞췄지롱.
야, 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 못 맞췄지롱.
진짜 잘 도망가네.
못 맞췄지롱.
아, 진짜 잘 도망가네.
못 맞췄지롱.
아, 진짜 짜증나네. 나는 내가 초가스 Q 나름 잘 맞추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망 잘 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대, 두 대. 아씨, 도망 진짜 잘 가네. 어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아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 자신 있나? 개새야! 못 먹었지만 어쩔 수 없죠. 체젠이라 살았다. 뭐 먹어가야지. 전 마방 모르는데요. 체력만 올릴 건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맛있다. 현재 팔 스택. 어? 여기 한번 내가 밀어야겠다.
빨리 밀어줘. 하하하하하.
파괴했습니다.
체력 달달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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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 워모그 가서 문도궁 쓰고 싶어. 아, 문도궁 항시발동 마렵다.
못 맞췄지롱.
아, 진짜 한 대를 맞아주네. 야, 살려줘, 살려줘.
안녕하세요.
진짜 짜증나네 쟤. 아니 맞아, 거신인데 왜 씨씨기 면역 없냐고. 안되겠다, 더 들어가야겠다. 이몸 가는 중. 가면 나 궁으로 좀 먹게 해줘. 체력 백이십 늘리게. 나 지금 영양실조야. 뼈밖에 안 남았어. 맞아. 마 개새야! 아니 뭐야 이거. <laughs> 현재 사거리 백팔십.
적이 미쳐 날뛰고
아 왜? 아 진짜 짜증난다 독타. 아 나 한타 한타 할 거야 씨. 가는 중.
아군이
어? 가는 중 가자.
아무 생각 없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, 또 못 먹네. 대충 먹을게요 그냥. 집 가서 이제 거들어간 다음에 해야겠다. 사거리가 아직 짧아 너무. 이거 있으면은 사거리 늘어났나? 어! 있으면 사거리 이백삼십. 고연포 마려운데 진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야? 베이가 밑에 있어. 아야. 아야. 엥? 튀어야지 그냥. 한 마리. 응, 침묵. 이, 이, 이.
아군이 적을 처 제압되었습니다.
안돼. 그만. 고연포 갈 거야. 고연포 가서 나는 원거리가 될 거야.
네, 초가스야, 넌 커서 뭐가 되고 싶니? 엄마, 저는 커서 원딜이 될 거예요.
개소리 좀 작작하렴. 넌 탱커야 미친놈아. 하지만 이제 드디어 꿈을 이룰 수 있어. 오늘 루나는 못 감? 아니 이거 형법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니까? 사거리 삼백부터는 원거리로 쳐주는. 어? 니가 왜 맞고 있냐? 빨리 도와줘. 어? 못 먹겠다. 그냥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이가 형, 나 가는 중. 이쪽으로 와. 아이씨. 한 대, 두 대. 아! 아! 나! 아! 먹어! 아! 먹을 수 있어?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놀자. 아, 너 이 정도 해볼만 하잖아. 이 정도면 놀만 하잖아. 아, 할만 하잖아. 할만 하잖아. 아유! <laughs> 아니, 놀아. 와! <laughs> 자꾸 나라. 야, 자꾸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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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! 개 같은 놈. <laughs> 아이, 난 먹고 싶었는데 느려서 슬퍼. 어어어. 어, 나 이거, 이거 쓰레쉬, 쓰레쉬. 쓰레쉬, 쓰레쉬. 아, 진짜, 진짜. 아! <laughs> 빨리 고연포 가야 돼. 내 꿈은 원딜 초가스. 현재 사거리 이백육십구. 있으면 삼백삼십칠. 야, 사거리 꽤 긴데? 이렇게 보니까? 이게 원거리가 아니면 뭐임? 오! 오! 현재, 아, 이백에서 끝임. 참고로. 오이, 뭐야, 터지는 거 봐. 오천구백 원딜로. 한 대, 두 대, 한 대, 두 대, 한 대, 한 대, 두 대, 세 대. 난 원딜이다. <laughs> 원딜이긴 하죠? 어? 여기 아닐까? 어, 야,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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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오한다, 베이가. 라칸 사거리 삼백인데 원딜로 친다고? 나도 원딜이야, 지금부터. 아니, 빨리 이제 원딜로 쳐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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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. 다음 템 뭐가지? 어? <laughs> 이거 탱템임. <laughs> 이거 가면은 쿨감 생기니까. 어, 가자. 그래, 얘 맞춘다니까? 아, 나 갈래. 원딜을, 원딜 물렸는데 사름! 이거 개사긴 듯. 도망가. Oh yeah. 잉? 뭐야, 설쳤어? 근데 치속 갔어도 이거 못 터트리는 게, 치속 갔어도 트, 터트릴 방법이 없어요, 참고로. <laughs> 아, 근데 하나 확실한 거, 좋은 건 절대 아닌데 이거 가니까 사거리 넓어진 게 느껴져서 이평 이평이 개편함. 아니, 구리다니까? 구린데 그냥 <laughs> 재밌다고. 어? 원거리 딜량이나 볼까? 아싸! 내가 에이디 삼천왕이다. 에이디 서열 삼 위. 깝치지 마세요. 재밌었습니다. 낭만 고연포 초가스였습니다. 따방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